네, 안녕하세요, 양심입니다. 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어려운 모바일 게임 매드러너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아래 보시면 원산지가 대한민국이라고 써져 있고, 어, 저희 우리나라 게임입니다. 일단 세상에서, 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라는데 한번 해보죠. 일단 이게 매드런, 매드시티, 어, 쉬, 난이도가 쉬움이네요. 제가 이걸 몇 번 플레이 해봤어요. 이거 동전을 따라가면 되는 거고요. 사람을 칠 수 있는데 쳐도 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오른쪽도 갈 수 있는데 저는 이 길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 초반에 이거 매드시티는 좀 플레이 해봐서 길이 어디로 가는지 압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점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부활 지점이 있는데 여긴 지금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죽으시면 체크포인트 부활이 있어요. 이걸 딱, 어, 눌러주시면 여기에 방금 전에 부활 포인트라고 했죠. 여기서 보-, 부활 포인트 지점에서 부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이게 그 뭘 해야 되나, 순발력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떨어져 버렸네. 일단 부활 좀 써보도록 할게요. 헛! 아, 떨어졌다. 괜찮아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이다. 이거 실수를 좀 해가지고 그런 겁니다. 자, 여기 밀어버리고 점프, 옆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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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여기서 오케이. 이거 맵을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 전혀, 아, 할 수 없는데. 마지막 한 판하고, 어, 다른, 그, 다른 맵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맵이라고 해야 되는지 랩이라고, 아, 레벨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 다음 단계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아, 이건 안 되고.
The armies are on the move. Actually.
일단 나가기. 부활은 최대 네 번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중세 전쟁 뭐 여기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는 쉽-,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꽤 어려웠거든요. 자, 이거 이렇게 밀어서 이것도 제가 좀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래도 어려워요. 오케이, 여기서 아, 점프했어야 되는데 한 번 더 가자. 밀어버리고 다시 한번 밀어버리고 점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오야, 한 번 더 있어? 오케이, 이제 알았다, 알았다, 알았어. 딱 앞으로 해주고 여기선 점프. 자, 이제 여기서가 고비인데 점프 and 점프. 오케이. 오, 좀 위험했죠? 점프 뛰고 여기서 하나, 둘, 아, 좀 짧았네. 한 번 더 해보자. 확실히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는 모르겠는데 일단 게임 자체가 어려운 거는 맞아요. 점프, 음, 점프. 이거까지는 외웠지 뭐. 여기 춤추고 있네, 일 안 하고. 발짝! 발짝! 아, 아, 좀, 좀 더 늦게 뛰어야 되나 보네. 오씨. 어, 방송 꺼지는 줄. 자, 그리고 여기 캐릭터를 할 수 있어요. 아래 캐릭터 뽑기가 있는데 까볼게요. 요리사, 한 번 더. 제인, 야간에 지친 회사원, 한 번 더. 제 링크 아닌가? 젤다의 전설에 나오는. 아, 여기 바로 구매. 와, 바로 구매는 돈 내고 해야 되네. 오케이, 이렇게 있네요. 저는 얘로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에드워드 배. 그리고 좀 있으면 와이파이 친구랑 할 수 있는 대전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 판. 참고로 이거 편집 안 하니까 귀찮아서. 오, 뛰는데 소리가 나네. 이걸로 뚝배기 깨러 가자. 이거에 한 번 더. 어, 왜 여기 들어갔지? 뒤로 가기. 계속 진행. 하이. 오, 미리 또 찐막 찐막 진짜 마지막. 이제 제대로 할게요. 장난 안 치고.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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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뒤로 가서 앗, 좀만 늦게 늦게. 오이씨, 팔. 오야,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밀려가지고 용암 속에 음, 빠져. 네, 어쨌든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어렵다는 매드러너라는 게임 해, 해봤고요. 여러분도 즐게는 못하겠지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일단 열두 단계밖에 못 해봤는데 업데이트 좀 좀. 어, 이런 게 있네요. 얼마나 어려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